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일 주일 어린이 예배를 우리 온라인으로 함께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자라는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은 신명기 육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신명기 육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 큰 음성으로 시내산에 내려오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로 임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그분께 가까이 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모세에게 말했어요. 당신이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들으시고 우리에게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듣고 그 말씀에 복종하겠습니다. 이렇게 말, 말을 했어요. 백성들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보고 자기들이 죽을까 두려웠어요. 그래서 모세만 홀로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음성은 구름 속을 뚫고 나와 백성들에게 전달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말씀을 마치신 후에 그 말씀을 두 돌판에 새기셨습니다. 불과 구름 속에서 직접 말씀하시고 돌판에 새겨주신 말씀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계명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내리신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집으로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남겨진 모세에게 따로 말씀하세요. 내가 너에게 모든 명령과 규례와 율법을 줄 것이다. 너는 그것을 백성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주는 땅에서 그것을 잘 지키게 하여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잘 가르치도록 이렇게 부탁을 하셨어요. 명령하셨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전해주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어떤 자세로 지켜야 하는지 말, 말을 해줬어요. 오른쪽으로도 벗어나지 말고 왼쪽으로도 벗어나지 말고 말씀하신 그대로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부지런히 말씀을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할 때 하나님께서 내려주실 복들도 설명을 해줬어요. 평생토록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복과 땅에서 오래 살 수 있도록 지켜주시는 복, 그리고 약속하신 대로 큰 나라가 되게 해주신다는 복을 백성들에게 알려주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가져야 할 태도와 마음가짐이 어떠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오늘 우리가 가정에서 집에서 이렇게 예배드리는데 누워서 안 씻고 편하게 예배드리면 어, 물론 그렇게 시간이 너무 일러, 일러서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마음가짐이 결코 그래서는 안 되는 게 좋, 좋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지금 이제 제가 볼 수는 없지만 우리 친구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씻고 아침 먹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마음을, 마음의 자세, 마음의 준비를 취하고 가지고 우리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가장 먼저 이 말씀을 주셨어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절, 육 장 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는 모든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특별히 여기시는 우리는 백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백성과 자녀 삼아 주셨으니까 우리 또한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것이 마땅한 거예요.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고 자녀들에게 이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하셨어요. 자녀가 있는 부모라면 집에 앉아 말씀을 가르치라고 하셨어요. 또한 자기 전에, 우리 친구들이 자기 전에도 항상 말씀을 가르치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잘 수 있도록 하라고 하셨어요. 자, 잘 때도 말씀을 듣고 잤죠? 그러면 이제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때도 말씀을 가르치라고 하셨어요. 길을 걸어갈 때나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가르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써서 손에 메어주고 또 이마에 붙여주어서 항상 그 말씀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하라고 하셨어요. 이때 당시에. 이것은 사소한 행동 하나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도록 가르치라고 이제 부모님에게 알려주신 거였어요.
그리고 문 앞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여서 집안에 들어올 때 볼 수 있게 하라고 하셨어요. 또한 문 양쪽에 있는 기둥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써붙여서 언제든지 그 말씀을 보며 자녀들을 가르치라고 하셨어요. 지금도 유대인들, 어, 구약 시대를 계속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 행동을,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이렇게 강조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형상으로 만들지 말라고 하셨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가 오직 말씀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이 내 삶 속에서 항상 같이 동행할 수 있게 하라고 하신 거였어요. 앉아있을 때나 누워있을 때나 일어났을 때나 길을 걸어갈 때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기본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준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말씀을 듣는 시간을 우리는 소중하게 여기고 더욱더 우리는 집중해야 돼요. 친구들이 이렇게 휴대폰으로 아마 보고 있겠죠? 아니면 뭐 컴퓨터로 이렇게 우리가 인터넷으로 우리가 얼굴을 보지 못하면서 만난다는 게 어, 우리의 마음가짐을 조금 풀어줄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성경 말씀을 올바르게 배우고 이해하고 그러기에 내 자신이 더욱더 노력해야 돼요. 말씀의 뜻과 의미를 바르게 깨달아야만 우리 생활 속에서 말씀을 바르게 실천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을 어, 하루빨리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친구들이 요즘에 장난 안 치고 하니까 심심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더 기도하면서 이 코로나가 빨리 어, 잠잠해지길 기도하면서 우리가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할 수 있길 바래요. 우리 친구들이 다시 만나는 날까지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 어, 추운데 따뜻하게 잘 입고 옷 입고 다니면서 건강한 하루하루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짧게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을 지금 보지 못한 채 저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저희들의 믿음이, 저희들의 듣는 말씀에, 말씀을 대하는 자세가 하나님 소홀하지 않고 더욱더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 친구들 하루하루 살아갈 때 건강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멀리 떨어져 생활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